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진우입니다. 이번 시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할, 학습할 내용은 재무회계 이론 파트에서 재무회계 기본, 그 중에 바로 회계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회계 기본 개념 내용 중에 먼저 보실 내용은 회계에 대한 이해, 회계 분류, 그리고 기업회계 기준에서 정하고 있는 재무제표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다면 출발합니다. 자, 먼저 보실 내용은 회계 기본 개념에서 회계가 무엇인지 회계에 대한 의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회계라고 하는 건 회계 정보 이용자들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기업이 가지는 기업의 기본적인 경제적인 정보를 식별, 인식, 측정, 기록, 그리고 전달하는 과정을 말한다라고 합니다. 이는 회계의 목적과도 유사하다라고 하고요. 기업에서 이루어지는 수많은 경영활동을 숫자로 표현한 기본적인 기업의 언어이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우리가 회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본다면 회계는 한마디로 기업의 언어이다. 기업에서 이루어지는 경제적 사건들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관련된 정보를 제공해서 회계정보 이용자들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기본적인 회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간단합니다. 회계는 회계정보 이용자가 의사결정하기 위한 정보를 제공한다 라는 건데, 이 회계정보 이용자는 크게 두 부류로 우리가 앞으로 많이 살펴볼 내용입니다. 내부 이용자와 외부 이용자로 나뉘어지게 되고요. 이용자의 분류에 따라 원하는 정보는 당연히 다를 겁니다. 또한 기업에 가지는 경제적 정보다라고 한다는 건 재무상태와 경영성과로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기업이 가지는 재물적인 상태, 재물적인 정보라는 것과 경영을 어떻게 했는지 경영성과적인 측면에 어, 관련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기업들은 일반적인 기업 활동을 통해서 경제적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기업은 기업 활동 자체라는 게 경제적 사건, 한마디로 말하면 돈과 관련된 것이죠. 이 돈과 관련된 경제적 사건으로 발생하는 회계 정보들을 정리를 하고 회계 정보 이용자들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을 우리는 회계라고 합니다. 기업에서 발생한 이 경제적 사건을 일반적인 내용이 아니라 회계적 정보로 변환시켜준다. 그걸 우리는 재무보고 목적에 의해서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에 대한 측정과 재무보고 형태로 만들어준다. 이걸 우리는 회계 정보 시스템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회계라고 하는 건 기업 활동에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이 경제적 사건을 어떤 회계 정보화 시켜서 정보 의사결정자에게 합리적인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한다. 그 사이에 우리는 뭐를 회계정보 시스템이라는 걸 이용한다라는 거고요. 회계 어, 정보 시스템은 경제적 사건이란 투입물을 가지고 회계정보라는 산출물을 만들어내는 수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정보 이용자의 의사결정을 위해 제공된 회계정보는 다시 기업 활동의 재투자가 되게 되는데 이걸 우리는 회계정보의 피드백이다 라고 하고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기업은 계속 반복적으로 발생하게 되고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회계 순환 과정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회계의 기본적인 이해, 회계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만 기억을 합니다. 회계는 기업의 언어이다 라고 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기업의 언어인데 기업의 기본적인 정보를 뭐로 표현한 것이다? 숫자로 표현한 것이다 라는 게 핵심이 될 것이고, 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누가? 회계정보 이용자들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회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회계는 기본적인 정의와 회계에 대한 목적, 그리고 회계정보 이용자 측면에서 살펴볼 필요성이 있는데 회계가 무엇이냐 라고 하는 건 이미 앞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회계정보 이용자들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한다. 이 내용이고요. 두 번째, 회계 목적이다 라고 하는 건 회계 정의와 같은 의미죠. 회계정보 이용자들이 의사결정을 하는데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회계의 목적이다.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회계에 대해서 살펴보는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회계정보 이용자들에게 어떤 의사결정을 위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어, 기본적인 목적을 가지고 학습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제공하는 이러한 회계정보들은 회계정보 이용자들이 이용하게 되는데 그에는 기업과 관련된 모든 사람, 즉 경영자나 회사에 대한 직원, 투자자, 주주, 채권자, 거래처 뿐만 아니라 어, 과세관청, 즉 세무서나 국세청 같은 어, 기본의 과세관청을 포함한 정부 등이 회계정보 이용자가 될 수 있는데 우리는 이러한 회계정보 이용자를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 있, 있습니다. 먼저 내부 이용자와 외부 이용자로 나눌 수 있고요. 경영자와 직원에 해당되는 내부 이용자와 나머지 이용자들에 해당되는 외부 이용자들이 있을 때 내부 이용자와 외부 이용자를 굳이 지금처럼 나누는 이유는 어, 회계 정보에 대한 활용하는 범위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회계는 정보 이용자가 요구하는 정보의 유형에 따라 크게 재무회계와 관리회계로 나누어서 정리할 수 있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재무회계는 외부 이용자에게 제공되는 정보이고요. 관리회계는 내부 이용자에게 제공되는 정보입니다. 정리하고 넘어가자면 내부 이용자에게는 기본적인 기업의 상세한 내용들이 제공이 된다. 그걸 우리는 관리회계라고 하고요. 외부 이용자에게는 기본적인 회계순환 과정을 통한, 통한 결과물이 제공이 됩니다. 대략적인 결과가 이걸 우리는 재무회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재무회계와 관리회계가 어떻게 다른지는 잠시 뒤에 살펴보도록 하죠. 제공된 형태는 재무상태와 경영성과로 구분돼서 제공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회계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회계의 정의, 회계의 목적, 회계에 대한 정보 이용자의 분류들은 회계에 대한 기본적인 정의에서, 개념에서 이미 설명을 다 드렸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회계 기본적인 이해에 대해서 살펴보셨다면 간단한 예제 문제 하나만 살펴보고 넘어가죠. 자, 다음 중 회계 목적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이 무엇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보기 일 번 보시면 일정 시점의 회계는 재무 상태를 파악한다. 이 번 일정 기간의 경영 성과를 측정한다. 이건 향후에 우리가 학습할 어, 재무제표와 관련된 내용이기도 하고요. 보기 삼 번으로 가면 종업원의 근무 성적을 산출해서 승진에 반영한다. 사 번 이해관계자들에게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한다. 자, 우리가 회계라고 하는 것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회계 정보 이용자들에게 어떤 합리적인 의사결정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한다. 이 제공하는 방법이 대표적인 게 일 번에 나오는 재무상태와 이 번에 나오는 경영성과가 됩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향후에 살펴보겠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고요. 문제에 관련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회계의 주된 목적은 기업에 대한 회계정보, 재무상태와 경영성과죠. 이러한 회계정보들을 경, 어, 회계정보에 관련된 이해관계자들이 어떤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다. 보기 삼 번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회계에 대한 개념을 살펴보셨다면 충분히 정리 가능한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회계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셨다면 다음 살펴볼 내용은 바로 회계의 분류입니다. 우리는 회계를 기본적으로 재무회계와 관리회계로 구분했었습니다. 물론 관리회계는 원가관리회계라는 표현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는 목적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외부 이용자와 내부 이용자로 달라진다 라고 했는데, 먼저 재무회계는 외부 공표용 재무제표를 작성하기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재무회계는 외부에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는 기업회계 기준이라는 것이 있다라고 할 때, 즉 회계를 이렇게 하라라고 정해져 있는 기준이 있다라고 할 때 반드시 그 기준에 대한 규정을 준수해서 작성되게 됩니다. 외부 이용자에게 보여지는 재무회계는 반드시 정해져 있는 원리와 원칙에 따라서 어, 정리된 내용이 보여져야 되고요. 상대적으로 내부 이용자들이 보게 되는 원가 관리 회계는 내부 관리용이기 때문에 기업 내부에서 정한 기업회계 기준에 대한 적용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죠. 기업 내부에서 정한 기준으로 자유롭게 편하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원가관리회계라 부르는 어, 기본적인 내부 이용자들에게 제공되는 회계는 내부 관리용이고, 외부 이용자에게 제공되는 재무회계는 외부 공표용이다. 기준부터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재무회계와 원가관리회계에 대한 기본적인 차이점은 정리해 두었으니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되겠는데, 목적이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목적이 다른 이유는 정보 이용자가 다르기 때문에 목적이 다를 것이고 기준조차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회계 분류를 재무회계와 원가관리회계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세무회계, 세법이죠. 세금과 관련된 세무보고서를 우리는 세무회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무회계는 과세관청이나 국세청 등에서 어, 활용하기 위한 자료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저희는 앞으로 주로 재무회계와 원가 관리회계 파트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 이 세무회계는 여러분들이 세법이라는 과목을 통해서 다시 살펴볼 기회가 있을 겁니다. 기본적인 개념만 보시면 되고 상세한 내용은 어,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는데, 문제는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재무회계와 원가관리회계 기본적인 비교해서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꼭 챙겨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걸 함께 살펴볼 텐데, 재무회계와 원가관리회계의 가장 큰 차이점이다 라고 한다면 꼭 정리하고 가셔야 된다 라고 한다면, 재무회계는 과거지향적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재무회계는 기업에서 발생한 어떤 경제적 사건들에 대해서 정확한 기준에 의해서 정리를 해야 된다. 이 재무회계는 객관성이 굉장히 강조가 됩니다. 정확한 무엇에 의해서 회계에서 정하고 있는 원칙에 따라 작성되기 때문에 객관성이 강조가 되고 지난 일 년의 사건들에 대해서 정리를 한 것이다 라고 한다면, 원가관리회계는 지난 것도 참고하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미래지향적이다. 이건 목적 적합성이 강조되면서 일정한 원칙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재무회계와 원가관리회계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재무회계는 기업회계 기준 등 일정 기준을 정확하게 따라야 하지만 원가관리회계는 정해진 기준이 없다. 따라서 우리가 보고자 하는 목적 적합성에 맞도록 관리, 관리자나 기업 내부의 구성원들이 원하고자 하는 형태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미래 지향적인 정보를 많이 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재무회계와 원가관리회계가 어떻게 다른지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내용은 살펴보실 필요성이 있겠고요. 우리가 회계에 대한 혹은 부기에 대한 개념을 좀 더 정리를 한번 해본다면 우리가 회계는 단식 부기와 복식 부기로 나눌 수 있는데, 이 단식과 복식은 회계를 할 때, 부기를 할 때 기록 계산하는 방식에 따른 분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단식 부기는요, 일정한 원리 원칙이 없이 단순한 장부 형태로 작성하는 걸 단식 부기라고 하고, 반대로 복식 부기는 일정한 원리 원칙, 회계는 우리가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거래에 대한 이중성이나 대차평균의 원리라는 정해져 있는 원칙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원리 원칙에 따라서 작성을 하게 되고, 따라서 그에 따른 자기 검증 능력을 가지게 되는 걸 우리는 복식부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좀 더 풀어서 정리해드리면 단식부기는 원리 원칙이 없기 때문에 단순합니다. 네, 단순한 부기고요. 복식부기는 원리 원칙이 존재하기 때문에 조금은 복잡한 부기입니다. 그럼 우리는 앞으로 어떤 부기를, 단식 부기가 아니라 우리는 복식 부기에 대해서 학습을 하게 될 거고요. 단식 부기, 복식 부기가 있다면 영리 부기와 비영리 부기도 있습니다. 영리와 비영리의 기본적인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영리 유무, 즉 우리가 회계 처리를 할 때 이익 계산을 하기 위한 것은 영리부기라고 하고요. 이익 계산과 관계없는 것은 비영리부기라고 합니다. 이익 계산을 목적으로 한 일반적으로 기업에서 이루어지는 회계는 영리부기가 될 것이고요. 이익 계산과 관계없는 학교나 정부관청이나 비영리 단체에서 하게 되는 회계는 비영리부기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앞으로 우리는 회계를 학습함에 있어서 단식이 아니라 원리 원칙이 존재하는 복식부기와 이익 계산을 주로 하기 위한 영리부기에 대해서 강의 진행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자, 회계 기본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회계에 대한 기본적인 정의, 이해에 대해서 살펴보셨다면 일반적인 기업 회계 기준에서 정하고 있는 재무제표. 자, 재무제표라고 하는 말이 나와 있는데 말 그대로 재무제표는 결산보고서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 저희가 뒤쪽에서 학습을 할 겁니다. 기업이 경영활동을 통한 기업의 경영 성적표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내용인데, 일반 기업 회계 기준 그리고 한국채택 국제기업회계 기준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 내용을 깊게 들어가면 어려운 내용이지만 이 정도가 있다라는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우리가 따르게 되는 기업회계 기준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 일반 기업회계 기준이 있고 한국채택 국제기업회계 기준, 즉 국제기업회계 기준인데 여기서 우리나라가 채택한, 우린 이렇게 하겠다, 이 정도는 따르겠다 라는 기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일반 기업회계 기준은요, 상장회사나 금융회사 이외의 회사에 적용됩니다. 즉 일반적으로 작은 어, 소규모 회사들이 일반 기업회계 기준을 따르게 되고, 상장회사나 금융회사 등은 한국채택 국제기업회계 기준을 이용하게 됩니다. 물론 일반 회사들도 아, 우리는 일반 기업 기준 말고 큰 회사들이 쓰고 있는 국제기업 기준 쓰겠다, 어, 인정됩니다. 자, 상대적으로 일반적인 회사들은 일반 기업 기준을 쓰게 되는데 그걸 우리는 지에이에이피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한국채택 국제기업 기준은 케이아이에프알에스라고 합니다. K, 네, 케이케이, 아, 한국이죠. 우리가 선택한 국제기업회 기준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저희가 학습을 함에 있어서 일반적인 자격시험인 전산세무회계 시험이나 한국공인회계에서 주관하고 있는 에이티 자격시험에서는 일반 기업회계 기준을 통해서 시험 문제가 많이 출제되고 있고요. 회계관리나 재경관리사 같은 회계 관련 시험에서는 한국채택 국제기업회계 기준에 의해서 자격시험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기본적인 회계 과목을 통해서 일반 기업회 기준에서 준해서 학습을 하게 될 거고, 일부는 국제기업 기준을 가미해서 강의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다소 조금 어려운 내용보다는 기본적인 내용부터 먼저 정리하겠다라는 내용, 아, 생각이고요. 어, 따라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불만 있다, 마음에 안 든다, 손 들고 얘기하시면 되는데 어차피 저는 여러분들 들고 있는 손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참고하셔서 넘어가 보도록 할 거고요. 자, 기본적인 기업 기준 중에서 우리가 주로 학습하게 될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서 정하고 있는 재무제표는 따로 있습니다. 이건 정리를 하고 가셔야 될 부분인데, 지에이에이피라 부르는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크게 다섯 가지의 재무제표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 주석이고, 이번 시간은 이 다섯 가지의 재무제표에 대한 기본적인 종류와 간단한 특성까지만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재무상태표는 재물상태표라고도 부릅니다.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무상태, 재산상태를 보는데, 중요한 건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의 재무상태, 이 재무상태는 자산, 부채, 자본에 해당하고요. 바로 그러한 자산, 부채, 자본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 걸 재무상태표라고 합니다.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의 경영 성과, 이는 일정 기간의 기업의 경영활동에 대한 성과를 정리한 건데 여기는 수익과 비용에 대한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본변동표는 기업에서 가지고 있는 자본, 자본에 대한 어, 구성 항목 혹은 회계기간에 대한 변화를 정리해 놓은 걸 자본변동표라고 하고요. 기업의 현금에 대한 유입과 유출, 현금이 어떻게 변했는지 현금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정리해 놓은 걸 현금 흐름표라고 합니다. 이 현금 흐름표는 현금에 대한 흐름을 영업활동과 재무활동과 투자활동으로 나누어서 정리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재무제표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작성, 제공하기 위해서 주석이라는 별도의 재무제표를 가지게 됩니다. 제가 향후 학습을 통해서 이 재무제표들에 대한 기본의 특성이나 작성 방법들에 대해서는 순차적으로 정리를 할 겁니다. 다만 오늘 우리는 일반 기업의 기준이, 기준에서 정하고 있는 재무제표는 몇 가지가 있다? 다섯 가지가 있다. 그리고 각각의 기본 특성이 이렇다 정도는 정리를 해주면 좋겠다라는 건데, 기업의 자산부채 자본에 대한 어떤 재무상태, 재물에 대한 상태는 재무상태표, 비용과 수익에 대한 손실인지 이익인지 계산하는 건 손익계산서, 자본이 어떻게 변해왔는지에 대한 자본변동표, 현금에 대한 흐름을 볼 수 있는 현금 흐름표, 기본적인 재무제표에 추가적인 정보를, 추가적인 내용을 정리해 놓은 주석, 이렇게 나눌 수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앞서 여러분들이 회계 원리에 대한 기초 내용을 학습을 해 보셨다라면 전부 다 살펴본 내용일 거고요. 저와 함께 하는 게 회계에 대한 첫 번째 학습이다 라고 한다면 처음 보는 내용일 수도 있지만 기본적인 내용은 정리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조금 더 가보죠. 다섯 가지의 재무제표 기본 특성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이라는 특징을 가집니다. 또한 이 재무상태표를 제외한 손익계산서나 자본변동표나 현금흐름표는 정보를 제공하는 게 일정 시점이 아니라 일정 기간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 재무상태표는요, 우리가 뒤쪽에서 학습하겠지만 일정 시점이라고 해서 기초 그리고 기말, 즉 일월 일일하고 십이월 삼십일일 재무상태표는 일 년에 두 번을 작성합니다. 기초와 기말의 기본적인 재무상태를 비교를 하게 되는데, 나머지 손익계산서나 자본변동표나 현금흐름표는 기초에서 기말까지 기간을 하나의 주기로 보고 작성하게 됩니다. 이를 우리는 재무상태표는 정태적 보고서라는 표현을 쓰고요. 나머지 일정 기간 동안 이루어지는 손익계산서와 자본변동표와 현금흐름표는 동태적 보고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정태적이냐 동태적이냐는 어, 기본적으로 어, 시점에 정해진 기준이냐 아니면 기간 안에 전체적인 흐름을 볼 수 있느냐의 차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일정 시점에 재무상태 나타내는 재무상태표가 정태적 보고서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일정 기간으로 동태적 보고서이다 라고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재무제표에 따른 재무보고에 따른 네 가지 기본적인 목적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살펴볼 건데, 기업의 경영활동에 대한 결과를 의사결정을 위한 정보 이용자들에 제공한다. 그걸 재무보고라고 하고, 이러한 재무보고는 크게 네 가지의 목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첫째, 재무보고는 투자자나 채권자에 대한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 합리적인 의사결정에 도움을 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또한 재무보고는 미래 현금 흐름을, 즉 우리 기업이 혹은 특정 기업이 향후에 현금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이다라는 예측하는데도 기본적인 정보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 즉 재무제표에는 이런 내용을 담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바로 재무상태, 현금 흐름, 자본 변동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을 해야 돼. 재무상태표나 현금흐름표나 자본변동표와 연결되는 내용이죠. 또한 경영자에 대한 수탁 책임 평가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 경영자가 기업을 어, 경영을 함에 있어서 그 경영을 건실하게 잘 하고 있는지 잘 못하고 있는지 경영 성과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된다. 손익계산서와 연결되는 내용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의 경영활동에 대한 어, 의사결정에 대한 정보를 얻는다라고 한다라면 이러한 재무보고가 하게, 재무보고라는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 바로 그 재무보고는 보신 대로 네 가지의 목적으로 나누어서 얘기할 수 있는데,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되냐? 아닙니다. 이 재무보고의 네 가지 목적은 단순하게 눈으로만 살펴보셔도 충분한 내용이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이번 시간 제가 학습한 내용 중에 앞쪽에 회계에 대한 기본적인 의의, 회계에 대한 기본적인 정의, 회계에 대한 목적에서 다 살펴본 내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 저희는 어, 회계에 대한 기본적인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셨다면, 저희는 다음 시간 회계가 지닌 회계에서 존재하는 기본적인 회계의 가정에 대해서 조금 더 한 걸음 나아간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계에 대한 기본적인 살펴보신 정의들에 대해서 내용 정리를 하시고 다음 시간에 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회계의 기본적인 내용을 가지고 함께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내용 정리 부탁드리고, 특히 중간에 살펴본 기출문제 유형은 반드시 정리하시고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인사드리고 저는 회계 기본 과정이라는 내용으로 다음 시간 함께 학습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